수어습관 문혁입니다. 네, 혹시 여러분들 책 많이 읽으세요? 네. <laughs> 네, 저도 열심히 읽으려고 노력 중입니다. 네, 쉽지 않죠? 네, 자, 오늘은요, 오늘 배울 단어는 책과 관련된 단어들을 이제 알려드릴게요. 네, 우선은 책입니다. 책. 책 수어 어떻게 할까요? 율동을 좀 하거나 그냥 조금만 센스가 있으면 책이겠죠. <laughs> 네, 맞습니다. 책입니다. 책. 수어로는 이렇게 합니다. 그냥 네, 책, 책, 책. 어렵지 않으시죠? 전혀 어렵지 않으시죠? 몸으로 붙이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악보 보는 정도? 네, 책을 이렇게 들고 보는 정도, 이렇게 들고 보는 정도로 이렇게 해서 책, 요 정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요, 네, 몸에 너무 붙이시지 마시고, 네, 어느 정도 간격을 두시고 책, 책, 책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책. 자, 읽다라는 수어는 어떻게 할까요? 책을 읽어야 되잖아요. 눈으로 <laughs> 네, 너 내가 보고 있어. 네, 가끔 영화에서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하지만, 예, 이건 보다라는 수화는 이거는 국제 수화나 외국 수화에 가깝고요. 예, 한국에서는 이거를 거꾸로 이렇게 <laughs> 이게 눈알인 거예요. 이렇게 이런 느낌을 사용해요. 네, 그래서 책은요 이렇게 씁니다. 책을 이렇게 읽어요. 예, 내 눈으로, 예, 이렇게 읽으면 좋은데 이렇게 읽지 않고, 옛날에는 책이 세로로 돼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요즘에는 이렇게, 그럼 이렇게 읽습니까? 뭐 편하게 읽으세요. 네, 이렇게 읽으셔도 되고, 이렇게 읽으셔도 되고, 뭐 상관없습니다. 네, 근데 우선 정식 수화는, 네, 밑으로. 네, 그래서 네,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이거 아니고 그냥 조금 거리를 약간 두시고, 네, 그래서 책을 읽는 것처럼 실제로 읽는 느낌을 주셔야 돼요. 그러면 읽다라는 수어입니다. 자, 책을 읽다. 네, 책을 읽다. 네, 책을 읽는 거잖아요. 네, 책을 읽다. 자, 책을 읽는 곳, 이렇게 하면 어딜까요? 네, 도서관입니다. 도서관. 네, 여러분들 <laughs> 도서관 자주 가세요? 네, 저는 자주 갑니다. 네, 좋아해요. 네, <laughs> 도서관에서 시간을 막 사용하는 거죠. 네, 책을 빌리고 책을 또 반납하고, 뭐 그리고 책을 읽고, 네, 그리고 도서관에 자주 가고, 네, 그러면은 이제 좀 지식이 이제 막 이제 좀 함양이 되겠죠. 네, 책을 많이 읽으셔야 됩니다. 네, 자, 책입니다. 책 읽다라는 수어는 이렇게 하고, 네. 이거 어떻게 합니까? 요 정도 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조금 튀어나와도 사실은 좀 상관은 없어요. 네. 엄지, 검지, 중지가 잘 펴져 있는가? 네. 이렇게 구부려서 하면은 좀 이상하겠죠. 네. 구부리시지 마시고 쫙 펴서 손목을 사용하시는 거, 손목에 스냅을 사용하시는 거. 자, 읽다. 네, 읽다. 네, 읽다 이 정도. 네, 책을 읽다. 네. 자, 수고하셨고요. 네, 하루 3분, 네, 수화 열심히 하시고, 그리고 또 책도 열심히 읽고, 그래서 이제 똑똑해지고 수화도 하고 <laughs> 막 이러시면 금상첨화겠죠. 네, 수고하셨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